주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의 백성 삼으시고 오늘도 주일 예배를 잘 드린 다음에 또 나라사랑교회에 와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회를 참여하게 하신 주님 높여드립니다.
주여,
우리 주님, 우리들의 그 작은 모습들을 바라보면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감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겠습니까?
아멘. 주여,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들 하나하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너무나 애틋하게 여기셔서 발걸음을 이쪽으로 인도하신 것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준행할 수 있도록 결심하게 하시고 결심한 대로 우리가 행동하게 하셔서 정말 우리로 인하여서 이 사회가, 이 나라가, 전 세계가 주님의 나라로 건설되는데 우리들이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주님께 모든 것을 부탁드립니다. 말씀 전하시는 우리 서정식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그 입술을 사용하시되 정말 크고 넉넉하게 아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분명하게 전달하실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가 소수가 이 말씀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 가슴판에 잘 새겨서 우리가 일당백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주여,
미처 오지 못한 발걸음도 속히 서둘러 이 자리가 정말 그리워지게 하시고 사모하게 하시고 정말 달려나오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심정이 되게 하셔서 궁금한 마음으로 달려나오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지금은 보잘것없고 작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히 뜻이 계셔서 우리 최봉식 목사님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으실 텐데 주님께서 그 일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정말 오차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물권과 영권과 신권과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모든 예배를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